오빠 출근 잘했어? 오늘 감기 기운 있어 보이던데. 괜히 무리하지 말고 아프면 일찍 퇴근하고 집에 들어가.
어떻게 그래. 회사도 바쁜데. 아마 오늘도 야근할 것 같아.
왜? 바쁜 거 지난달에 대충 끝났다고 하지 않았어? 지난달 주말에도 내내 일만 하고. 그래서 다음 주에 캠핑 가려고 계획하고 있었는데 그렇게 바빠?
응, 그렇게 됐네. 막내가 이번 달에 갑자기 그만둔다고 해서 당장 사람도 못 구해주니까 내가 열심히 해야지 뭐.
아니, 오빠 대리단 지가 언젠데 아직도 막내 일을 해야 하는 거야?
요새 팀 분위기도 안 좋고 부장님 눈치 보느라 일찍 간다고 말도 못하겠어. 아마 다음 주도 토요일을 출근해야 할 것 같고 일요일도 언제 전화 올지 모르니 대기하고 있어야지. 캠핑은 다음에 가자. 미안.
그래도 오빠는 오빠 일만 잘하면 되는데 김 부장 히스테리를 다 받아주고 있어? 어차피 일이 많은 것보다 부장이 꼬장 부리는 게 더 많잖아.
알지. 그래도 원래 사회생활이라는 게 그렇잖아. 다른 팀원들도 다들 아무 말 없이 따라가는데 나도 회사 오래 다니려면 입 다물고 있어야지.
오빠, 내가 오빠한테 몇 번이나 이야기했잖아. 그렇게 회사에 휘둘리면서 일할 필요 없다니까? 오빠도 본인 인생을 살아야지. 언제까지 김 부장한테 끌려다닐 거야? 싫은 건 싫다고 확실하게 이야기해.
너는 너가 사장이잖아. 그러니까 쉽게 이야기하지. 몸 아프다고 하루 쉰다고 하면 바로 전화 와서 난리 나는 거 너도 알잖아.
마음 같아서는 지금이라도 오빠 회사 그만두게 하고 우리 회사 다니라고 하고 싶은데. 오빠가 전공도 다르고 이쪽 분야는 아예 문외한이니까 어쩔 수가 없네.
됐어. 말만으로도 고마워. 와이프가 사장인데 어떻게 내가 거길 다니겠냐? 다른 직원들도 다 불편해하지.
나는 오빠가 힘들어하는 모습 보는 게 더 불편해. 아무튼 일 열심히 하고 되는 대로 빨리 퇴근하고 들어와. 저녁에 오빠 좋아하는 치킨 시켜줄게.
알겠어. 얼른 마무리하고 빨리 들어갈게.
응, 이따 집에서 봐.
자기도 일 열심히 해.
저는 여직원 4명과 함께 작은 쇼핑몰을 운영 중이고 남편은 중소기업을 다니고 있어요. 월급도 그리 많지 않은 편인데 주말도 없이 붙들려 있는 모습을 보면서 답답할 때가 많았죠. 제 남편이 키도 조금 작은 편이고 성격도 소심해서 같이 일하는 부장이 엄청 괴롭히고 못 살게 구는 것 같더라고요. 마음 같아서는 차라리 일을 그만두게 하고 집안일이나 했으면 좋겠는데 그래도 남자가 젊은 나이에 그런 건 아닌 것 같아 고민이 많았어요. 오빠 이번 달 월급 들어왔어? 왜 나한테 아직 안 보내줘?
아, 월급 들어오긴 했는데 그게 말이지.
왜? 무슨 일인데?
다음 달에 내 사촌 동생 결혼하는 거 알지? 저번에 내가 이야기했잖아. 작은아버지 둘째 아들 결혼한다고.
어, 얘기한 적 있지. 그런데?
엄마가 거기 결혼식 가는데 입고 갈 한복도 없고 들고 갈 가방도 없다고 하셔서 새로 맞춰드리느라 돈을 다 써버렸어.
아니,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일단 나한테 상의는 하고 돈을 보내드려야 할 거 아니야? 오빠 월급 250만 원을 다 드린 거야?
그럼 어떡해. 당장 입고 갈 게 없다고 하시는데. 우리 결혼식에 입었던 걸 다시 입으라고 할 순 없잖아. 요즘 한복도 엄청 비싸더라.
내가 결혼할 때부터 오빠한테 몇 번이나 이야기했지? 시부모님이 오빠한테 자꾸 돈 달라고 하시니까 적어도 한 달에 150만 원은 무조건 적금 넣어야 한다고. 그래서 오빠 월급 관리는 내가 해주기로 한 건데 상의도 없이 이러면 어쩌자는 거야?
그래도 내가 장남이잖아. 부모님을 완전 무시할 수는 없지.
매달 용돈 보내드리잖아. 그걸로 끝인데 왜 자꾸 오빠 마음대로 하는 건데? 두 달 전에도 아가씨가 발리 여행 간다고 100만 원 보내줬잖아. 오빠 그러면 안 된다니까?
미안해.
어머님이나 아가씨가 내가 돈 많이 버니까 오빠한테 돈 달라고 해? 오빠도 정신 차려야 해. 덮어놓고 막 그렇게 퍼주다가 나중엔 식구들끼리 돈 때문에 싸운다고.
그런 건 절대 아니야. 그냥 얘기를 들어보니까 내가 도와줘야 할 것 같아서.
작년에도 어머님 댁에 멀쩡한 TV를 80인치로 바꿔달라고 해서 바꿔줬잖아. 내가 오빠 착하고 사람 좋아서 결혼한 건데 이건 착한 게 아니라 바보 같은 거라고. 오빠 지금 어머님이랑 아가씨한테 호구 잡힌 거야.
알겠어, 알겠어. 내가 다음부터는 자기 허락 없이 절대 안 그럴게.
그래, 말로만 좀 그러지 말고 행동으로 보여줘. 남들한테 호구 잡히다 못해 이젠 시댁 식구들까지 저희 남편을 호구로 알고 시도 때도 없이 돈을 요구했어요. 제가 조금 많이 버는 편이라 생활 자체에 큰 문제는 없었지만 너무 대놓고 뜯어가니까 기분은 좋지 않았습니다. 한마디 할까 하다 남편 얼굴을 봐서 참고 있었는데 얼마 전 선을 넘는 일이 생겼어요.
세아가 바쁘니? 회사는 별일 없고?
네, 어머님, 저야 뭐 항상 똑같죠. 무슨 일 있으세요?
아니, 다른 게 아니라 오는 8월에 우리 집 계약이 끝나잖니? 집주인이 연장 안 해준다고 해서 이사 나가야 하는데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다, 진짜.
아, 그러게요. 8월이면 얼마 안 남았는데 빨리 집 알아보셔야겠어요.
그래서 말인데 너가 목동에 세 주고 있는 아파트가 있다면서? 우리가 거기에 2년만 들어가서 살면 안 될까?
그 말씀 하시려고 연락하셨어요. 그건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왜? 거기도 계약 올 여름에 끝난다고 하지 않았어?
네, 거기도 9월에 계약 끝나긴 하는데 제 동생이 서울로 취업을 해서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그 집에서 살게 해야 할 것 같아요.
사돈 총각? 혼자 살기에는 그 집이 조금 크다고 생각하지 않니? 젊은 사람이 고시원이나 원룸에서 살면 될 텐데.
고시원이요? 제가 집이 하나 더 있는데 뭐하러 동생을 고시원에 살게 해요? 친정 부모님하고도 이야기 다 끝난 거니까 이제 와서 못 바꿔요.
그래도 그 집에 방도 3개나 있는데 혼자 살기엔 너무 큰 집 아닌가? 차라리 우리가 원룸 전세 하나 얻어줄 테니까 사돈 총각은 거기서 지내라 하고 그 아파트에서 우리 세 식구 살게 하면 어때? 괜찮은 생각이지?
자꾸 무슨 이상한 소리를 하시는 건지 모르겠는데 적당히 좀 하세요. 남편 돈도 마음대로 달라고 해서 가져가더니 이젠 제 집도 마음대로 가져가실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
내가 언제 돈을 가져갔다고 그래? 꼭 필요한 게 있으니까 좀 보태달라고 한 거지. 그럼 너는 내가 친척 결혼식 가서 망신이나 당하고 왔으면 좋겠냐?
어머님이 망신 당하던 말던 제가 알 바는 아니고요. 새 한복을 입고 싶으면 어머님 돈으로 사시던가요. 어머님이나 아가씨나 제 남편 돈 마음대로 가져다 쓰실 거면 장가 보내지 말고 계속 데리고 사시지 그러셨어요?
너 무슨 말을 그렇게 하니? 내 아들이 이런 소리 듣고 가만히 있을 줄 알아?
말 나온 김에 한번 삼자대면 해보죠 뭐. 당신 어머님 이야기 들었어?
뭐? 무슨 이야기?
어머님 8월에 집 계약 끝나면 목동에 있는 내 아파트로 이사 오고 싶다 하시는데?
아, 그거 어제 듣긴 했어. 어차피 전세 주던 집이니까 그냥 살게 해드려도 괜찮지 않을까?
당신까지 진짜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내 동생 동현이 취업해서 장가가기 전까지는 그 집에서 살게 할 거라니까? 저번 달부터 얘기했잖아.
그렇긴 한데 처남 혼자서 그 넓은 아파트에 어떻게 혼자서 살아? 우리 엄마 말도 가만 들어보면 일리가 있어. 처남은 방 하나 얻어서 살게 하고 우리 식구들한테 그 집 살라고 하자.
거봐라. 내 아들은 그나마 사리분별을 할 줄 아는구나.
사리분별이요? 누가 보면 어머님 집인 줄 알겠어요. 당신도 내가 경고했지? 계속 그렇게 바보같이 굴면 나도 더 이상 못 참는다고.
너가 못 참으면 어쩔 건데? 얘가 지서방한테 말하는 꼴 좀 봐라. 돈 좀 번다고 유세 떨기는.
어머님은 일단 조용히 계시고요. 당신은 오늘부터 짐 싸서 어머님 댁으로 가. 내 집에 들어올 자격도 없어.
뭐? 갑자기 그게 무슨 소리야? 나보고 엄마 집으로 가라니?
가만 보니까 내가 시어머니 아들이랑 같이 살고 있었네. 결혼하고 혼인신고해서 내 남편이 된 줄 알았는데 그냥 아직도 어머님 아들이었어. 내가 왜 남의 집 아들을 대신 키워줘? 그냥 너희 엄마 집에 가서 살아.
얘 좀 봐라. 본색을 드러내기는. 너 어디서 감히 큰 소리야?
엄마, 좀 가만히 있어봐. 자기야, 농담이지?
내가 시간이 돈인 사람인데 농담 따먹기나 하게 생겼어? 현관 앞에 당신 짐 빼놓을 테니까 이따 퇴근하면 가져가.
잠깐 여보, 나랑 이야기 좀 해.
아니, 이게 대체 무슨 일이야?
사람이 착한 거랑 바보 같고 멍청한 거는 분명 다르다 생각해요. 많이 참고 기회를 줬는데 저 인간이랑 계속 살다간 우리 집 기둥뿌리까지 뽑아서 시댁 가져다 주려 할까봐 저는 못 살겠습니다. 집에서 남편 쫓아내고 이혼하자 했더니 뒤늦게 사태 파악한 시모가 집 이야기는 한 번 해본 농담이었다고 변명했지만 늦어도 너무 늦었어요. 예정대로 이혼할 거고 모든 것을 결혼 전으로 되돌릴 겁니다.
여보, 지금 바빠? 잠깐 나랑 이야기 좀 할 수 있을까?
왜, 무슨 일인데? 어제 했던 이야기 또 할 생각이면 그만 좀 해.
아, 진짜 왜 그러는데? 내가 당신한테 많은 걸 바라는 것도 아니잖아. 주말에 친구들 부부 동반 모임 나가자고 하는 게 그렇게 잘못이야?
나는 싫다고. 주말에는 집에서 쉬고 싶지. 굳이 만나고 싶지도 않은 사람들한테 억지로 끌려다니고 싶지 않아.
내 친구들도 다들 남편 데리고 올 거란 말이야. 어차피 남자들은 남자들끼리 따로 테이블 잡고 놀면 되잖아. 당신 평소에 친구들이랑 술자리 좋아하면서 왜 모임은 안 나간다는 거야?
당신 친구들 남편이랑 내 나이 차이가 있잖아. 그런데 나가면 완전 아저씨 되는 기분이라고.
나이가 뭐가 어때서 그래. 별로 차이도 안 나는구만.
저번에 나갔을 때 나 빼고 가장 나이 많았던 사람이 39이더라. 나보다 6살이나 적어. 우리 회사로 치면 주임 대리급 애들이랑 내가 무슨 말을 하고 같이 노냐?
그거야 당신이 나이 어린 여자랑 결혼했으니까 감안해야지. 그리고 젊은 사람들이랑 자꾸 어울려야 당신도 젊게 살 수 있는 거야. 어려운 부탁도 아니고 그냥 나가서 같이 저녁이나 한 끼 먹자는 건데 그게 그렇게 힘든 일이야?
아, 진짜 나는 도저히 못 나가겠어. 너무 젊은 사람들이랑 있으면 오히려 주눅든다고.
아니, 그러면 나는 왜 당신 친구들 부부 동반 모임에 무조건 데려가는데? 나도 거기 나가면 내가 제일 나이 어려서 엄청 눈치 보여.
눈치 보일 게 뭐가 있어? 내 친구들 다들 부러워하고 난리인데.
당신 친구들이야 그렇겠지. 그런데 그 자리에 나오는 다른 여자들은 아니라고. 나한테 얼마나 눈치 주는 줄 알아? 나이 어리다고 무시하고 은근히 잔심부름 시키려고 하고 여자들끼리 그런 기싸움하는 거 당신은 모르잖아.
그거야 자기가 어리고 이뻐서 다른 여자들이 질투하니까 그렇지. 그냥 무시해버려.
나한테는 쉽게 이야기하면서 왜 당신은 그게 안 되는데? 당신 친구들 부부 동반 모임 나가면 나도 어색하고 힘들어. 그래도 체면 살려주려고 참는 거잖아. 근데 당신은 왜 내 친구들 사이에서 체면은 생각 안 해줘?
남자랑 여자랑 같냐? 나는 진짜 어린 애들이랑 할 말도 없다고.
아, 그럼 나도 모임 안 나갈래. 다들 남편 데려올 텐데 나만 혼자 나가서 뭐해? 그리고 당신네 친구들 부부 동반 모임에도 앞으로 나 부르지 마. 나도 그동안 나가기 싫은데 억지로 참았던 거니까.
뭘 그렇게까지 해야 돼? 내 친구들은 다들 너한테 잘해주잖아. 별로 힘든 것도 아니면서 엄청 뭐라고 한다, 진짜.
그럼 내 친구들은 당신 잡아먹기라도 한대? 아, 됐어. 그냥 서로 안 가고 각자 알아서 하면 될 거 아니야. 매번 뭐 하자고 하면 한 번에 오케이 하는 법을 본 적이 없어.
너도 내 나이 먹어봐. 새로운 사람 만나고 안 하던 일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니야.
아, 진짜 그 말 좀 그만하라고 했지? 누가 보면 내가 할아버지랑 같이 사는 줄 알겠다. 연애할 때는 운동도 매일 하고 활력이 넘치는 줄 알았는데 지금은 왜 맨날 아프다, 피곤하다 하면서 골골대고 누워있는지 모르겠어. 내가 완전 속았던 것 같아.
진짜 힘드니까 힘든 걸 힘들다고 하지. 아무튼 기분 풀어. 대신 주말에 맛있는 거 먹고 백화점에 가서 당신 좋아하는 가방 하나 사.
누가 가방 사달래? 사람을 무슨 속물로 알아? 저는 띠동갑보다 한 살 더 많은 남편과 결혼했습니다. 연애를 2년 정도 했는데 평소 남편이 운동하는 것도 좋아하고 취미로 캠핑이나 골프를 즐기는 등 활동적인 모습을 많이 보여왔어요. 주변에 친구들도 많아서 나이답지 않게 젊게 사는구나 생각했었고 저 역시도 친구들 모임 나가는 거 좋아하는 데다 취미로 테니스, 등산 같은 몸을 움직이는 활동을 좋아하기 때문에 결혼하고 나서도 즐겁게 맞춰가며 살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결혼하고 이제 겨우 2년도 지나지 않았는데 남편은 완전히 사람이 달라졌어요. 매일 퇴근하고 집에 돌아오면 손가락 하나 꼼짝하지 않으려 하고 주말에 캠핑이나 골프 치러 다니는 모습조차 마지막으로 본 게 언젠지 기억도 나지 않습니다. 매일 소파에 누워서 TV만 보고 있는데 예전에는 볼 수 없었던 툭 튀어나온 배가 정말 눈에 많이 거슬리더라고요. 괜히 머리숱도 많이 비어 보이는 것 같고 내가 진짜 사랑에 눈이 멀어서 아저씨랑 결혼했구나 하는 생각을 자꾸 하게 되었어요. 무엇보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려고 핑계만 찾는 모습을 보면 속이 뒤집어집니다. 여보, 내일은 제발 좀 나가서 놀자. 주말 내내 집에서만 빈둥거리고 있으면 답답하지도 않아?
나 피곤한데 그냥 집에서 영화나 보면 안 돼? 꼭 나가야 하나?
캠핑을 가던 당신 좋아하는 골프를 같이 치러 가던 아니면 등산이라도 가자고. 지금 두 달째 주말마다 집에 틀어박혀서 안 나가잖아. 요즘 당신 몸무게 세 자리 넘었지?
캠핑은 지금 예약도 못하고 골프장은 날 추워서 다 문 닫았어. 산은 올라가면 어차피 내려와야 하는데 뭐하러 힘들게 다니는지 이해를 못하겠네.
그래서 또 집에서 빈둥거리고 있겠다고? 내일 나가서 뭐라도 좀 하고 일요일에 푹 쉬면 될 거 아니야? 당신만 일해. 나도 똑같이 나가서 일하잖아.
너는 아직 30대 초반이고 나는 40대가 다 꺾였다 이제. 너랑 나랑 똑같다고 생각하면 안 돼.
당신보다 더 나이 많은 사람들도 운동 열심히 하면서 훨씬 더 활력 있게 살아. 꼭 운동이 아니더라도 나랑 외출 한번 제대로 한 적이나 있어?
주말에는 집에서 쉬는 게 가장 행복하지 않아? 꼭 그렇게 밖에 나가야 직성이 풀리겠어? 집에서 TV로 영화도 보고 평일에 못 봤던 드라마나 예능도 보고 그러다 보면 하루 금방 가는데.
뭐하러 나가서 쓸데없이 기운 쓰고 돈 쓰고 그러고 돌아다니냐고.
내가 당신이랑 이렇게 안 맞는 사람인 줄은 몰랐다. 우리 연애할 때는 한 달에 2번씩 캠핑 갔던 거 알아? 운동도 하고 동호회 모임도 자주 다니고 하더니 그거 전부 젊어 보이려고 나한테 쇼한 거였어?
그때는 그게 좋았고 지금은 집에 가만히 있는 게 더 좋은 거지. 뭘 그렇게까지 생각을 하냐? 처음 너 만났을 때는 40대 초반이었고 지금은 45이라니까? 옛날처럼 그렇게 쌩쌩하지 않아.
아니, 요즘 50대, 60대 아저씨들도 당신보다는 훨씬 즐겁게 살아. 앞으로 결혼 생활 40년, 50년 같이 살아야 하는데 집에서 굴러다니는 식물 같은 사람이랑 어떻게 계속 살아? 아내가 이 정도로 말을 하면 좀 바뀌려는 시도라도 해봐야 하는 거 아니야?
그냥 있는 그대로 서로 사랑하고 살면 되는 거지. 왜 그렇게 나를 바꾸려고 하는 거야? 너는 너 하고 싶은 일하고 나는 내가 하고 싶은 일 따로 하면서 살자. 난 집에 있는 게 가장 편하다는데 왜 자꾸 강요해?
그래? 그럼 그냥 이혼하고 따로 살자. 당신은 너무 많이 아저씨처럼 변했고 노력할 생각도 안 하는 것 같아. 이러다가 몇 년 후면 수발 들고 살까 겁난다 겁나.
아니, 이혼은 좀 아니지. 무슨 이런 일로 이혼을 해?
벌써 배 나오고 몸무게 100kg도 훨씬 넘었지? 내가 남은 인생 이런 아저씨랑 살려고 당신과 결혼한 줄 알아? 노력할 생각도 안 하고 나랑 외출조차 안 하잖아. 당신 친구들 만날 때 자랑하려고 나랑 결혼했어?
아, 무슨 말을 또 그렇게 해? 여보, 지금 장난하는 거지?
결혼하고 딱 초반 석 달 이후로는 식물 같은 남편 모시고 살았던 것 같아요. 이제 더는 못 참겠고 배 나오고 머리숱 없어지는 남편을 볼 때마다 내가 대체 무슨 짓을 한 건가 싶어 억장이 무너집니다. 노력해볼 생각도 없이 소파에 누워 TV만 보고 있는데 가만 생각해보면 우리 친정부모님도 이 정도는 아니에요. 제 남은 인생을 위해서라도 각자 갈 길 가자고 말했습니다. 이혼은 너무한가 생각도 해봤지만 이게 서로에게 맞는 것 같아요.
여보, 내일 낮에 반차 내야 하는 거 알지? 우리 은행 대출 상담 받으러 가야 돼.
일단 며칠만 기다려봐. 아까 엄마랑 전화통화 했는데 잘하면 대출 안 받아도 될 것 같아.
왜? 어머님이 더 이자 싼 은행 알고 계시대? 우리 잔금 날짜에 여유가 별로 없어서 빨리 진행해야 돼.
아니, 은행은 아니고 우리 엄마 아빠가 돈 가지고 있는 게 좀 있는데 은행에 정기예금으로 넣어두고 있었거든. 그게 얼마 있으면 만기가 되나 봐. 엄마가 아빠한테 물어보고 그 돈을 우리한테 주자고 하실 것 같아.
진짜? 에이, 그래도 그건 좀 그렇다. 시부모님도 쓰실 돈이 있어야지. 그냥 우린 대출 받아서 우리가 갚자. 어차피 많이 받아야 하는 것도 아닌데.
많지 않기는 대출 1억은 받아야 하잖아.
걱정하지 마. 나도 누울 자리 보면서 다리 뻗는 사람이야. 엄마가 1억 5천 정도는 현금이 있다고 했으니까 1억만 달라고 하면 될 거 아니야?
어머님, 아버님 노후도 생각하셔야 하는데. 우리가 용돈을 드리지는 못할 망정 돈을 받는 건 좀 아니라고 봐. 아버님 은퇴도 앞으로 몇 년 안 남으셨잖아. 그냥 속 편하게 우리 앞으로 대출받고 당신이랑 내가 갚으면서 살자.
아니야. 1억 대출받으면 한 달에 나가는 돈이 얼만데. 우리 결혼할 때는 엄마 아빠가 힘들다고 해서 하나도 안 받았잖아. 엄마가 그때 못해줘서 마음에 걸린다며 1억 보태주고 싶다는 거니까 그냥 해준다고 할 때 못 이기는 척 받으면 돼.
그래도 나는 좀 걱정이야. 우리 결혼할 때도 양가 부모님들 도움 안 받는다고 해서 오히려 좋았거든. 친정도 그렇고 시댁도 그렇고 그렇게까지 여유 있는 상황은 아니니까. 당신이랑 내가 돈을 못 버는 것도 아닌데 웬만하면 우리 힘으로 하자.
무슨 말인지 알겠는데 진짜 아무 걱정할 필요 없다니까. 어차피 우리 엄마 아빠 노후 준비는 알아서들 잘하고 계셔. 집도 있고 나중에 연금 나오는 것도 있고. 아빠 은퇴하더라도 아무 걱정 없으니까 주신다고 할 때 받자. 나 그럼 내일 엄마 집에 갔다 올게.
알겠어. 너무 무리하지는 말고. 올해로 결혼한 지 9년이 넘었고 초등학교 다니는 아이를 키우고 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3년 전 신혼 때부터 저희가 집을 사려고 돈을 모아왔었는데 우리 조건에 딱 맞는 아파트가 급매물로 나와서 큰 결심을 하게 되었어요. 살고 있던 전셋집 보증금과 남편이랑 제가 모아놓은 돈을 다 합쳐보니 모자란 돈이 1억 정도였기 때문에 처음엔 대출을 받아서 맞추려고 했었어요. 하지만 시댁에서 갑자기 시부모님이 현금 지원을 해주시겠다 말씀하셨고 저는 뭔가 불안한 마음에 반대했지만 남편이 적극적으로 받자더군요. 우리 부부 맞벌이에서 버는 돈이면 1억이라는 대출도 금방금방 갚아나갈 수 있을 것 같았는데 남편이 전혀 제 의견을 듣지 않고 며칠 후 진짜 시부모님에게서 1억을 받아왔습니다. 감사한 마음도 들었지만 한편으로는 부담스럽기도 했었죠. 다 좋게 넘어갔으면 별일이 아니었겠지만 문제는 그 뒤로 시댁 집안일이 잘 풀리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아버님께서 1년 후 회사에서 조기 퇴직을 하게 되셨고 졸지에 먹고 살 길이 막막해진 시부모님이 동네에서 망해가는 치킨집을 인수하셨어요. 장사가 잘 안 되던 곳이라서 권리금은 2천만 원 주셨다고 하는데 보증금에 이것저것 초반 들어가는 비용까지 거의 1억이 넘는 돈을 가게에 쏟아부으셨습니다. 아마도 아버님의 퇴직금과 시부모님 여윳돈이 거의 다 들어갔던 걸로 알아요. 그렇게 인수한 가게가 잘 되기라도 하면 다행이었겠지만 원래도 매출이 변변찮던 가게였는데 시부모님이 인수한 뒤로 거기서 한층 더 떨어지더라고요. 결국 인수하고 2년을 채우지 못하고 작년 연말에 치킨집은 문을 닫게 되었고 가게를 운영하며 생긴 빚만 잔뜩 끌어안은 채 두 분이 집에 들어앉아 있게 되셨어요.
여보, 이번 달부터는 우리 엄마한테 용돈이라도 보내드려야 할 것 같아. 아빠가 새로 직장을 찾아본다고 하긴 했는데 지금은 또 겨울이라 마땅한 일자리를 못 구하는 것 같더라고.
그래, 상황이 이러니까 어쩔 수 없지. 가게 폐업한 뒤로 어머님한테 용돈 정도는 나도 드려야겠다 생각하고 있었어. 얼마씩 보내려고?
글쎄, 그래도 한 100만 원은 보내야 하지 않을까? 요즘 물가도 있는데 그 정도는 보내드려야지.
뭐? 100만 원? 용돈으로 100만 원을 보낸다고?
그럼 당신은 뭐 얼마를 생각했는데? 애들도 아니고 원래 부모님한테 용돈 드릴 때는 그 정도 하는 거 아니야?
아니, 이게 한 번 드리고 마는 것도 아니잖아. 다음 달, 다다음 달, 최소한 어머님, 아버님 형편 풀릴 때까지 드려야 하는데. 만약에 계속 사정이 어려우시면 우리가 앞으로 평생 100만 원씩 드려야 하는 거야.
그래도 그 정도는 드려야 반찬값이라도 하지 않겠어? 우리가 받은 것도 있는데 나는 그게 많다고 생각 안 해.
받은 거? 아, 우리 집 살 때 1억 받은 거? 그럼 차라리 그 돈을 돌려드리자. 용돈 드리는 것보다 한 번에 목돈 드리는 게 낫지 않겠어? 아버님 폐업하고 빚도 아직 남았으니까 그거 다 갚고 나서도 돈이 꽤 남을 것 같은데.
에이, 그걸 어떻게 그러냐? 우리가 당장 1억이 어디 있어?
은행에서 대출 받으면 돼. 지금 우리 집에 대출 하나도 없잖아. 이참에 1억 받아서 갚아드리면 돼.
그건 너무 정이 없는 것 같은데. 분명히 우리 부모님이 1억을 해주실 때는 갚으란 의미가 아니었을 거야. 그냥 용돈이나 조금 드리면 되는 일을 크게 만들지 말자.
조금이 아니니까 그렇지. 100만 원씩 매달 나간다고 생각하면 우리 저축도 얼마 못해. 1억을 은행에서 대출받아도 그거보다는 적게 나가겠다.
서로 힘들 때는 그냥 돕고 사는 거야. 너무 가족끼리 그렇게 돈돈거리면 안 된다니까.
아무리 생각해도 100만 원은 너무 많고 일단 50만 원만 보내드리자. 아버님도 조만간 새 직장 구하실 수도 있으니까. 너무 부족하다고 하면 그때 다시 생각해봐도 될 거 아니야.
50은 너무 적어. 그걸로 어떻게 한 달을 생활하냐?
그렇다고 우리가 시부모님 생활비를 전부 책임져야 하는 건 아니잖아. 완전 다 커버하려면 사실 100만 원도 모자랄 거야. 생활하시기에 조금 돈이 부족하다 싶으면 아버님이나 어머님이 빨리 다른 직장 알아보시겠지.
그래도 그렇지 50은 좀 그렇잖아.
일단 내가 하는 말 들어. 우리 형편에 50도 적은 돈 아니야. 매달 보내드릴 수 있을지 없을지 장담도 안 되는데. 처음부터 너무 많이 드리기 시작하면 나중에 줄이자고 하지도 못해.
모르겠다. 일단 당신 말 듣고 50만 보내드릴게.
그렇게 이번 월급날에 시댁에 50만 원을 보내드렸고 바로 그날 저녁에 시어머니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용돈 보내줘서 고맙다고 하실 줄 알았는데 전혀 그런 게 아니었습니다.
니들이 보내준 돈 잘 받았다. 한 달 동안 일해서 50만 원 벌어보내느라고 정말 수고가 많았네.
아, 아니에요, 어머님. 더 많이 보내드리고 싶은데 저희 사정이 그래서 죄송해요.
진짜 눈치도 없다, 눈치도 없어. 누가 진짜로 고마워서 그런 말 하는 줄 알아?
네? 그게 무슨...
50만 원을 누구 코에 붙이라고 주는 거야? 너 지금 애들한테 용돈 주는 것도 아니고 겨우 50만 원?
아니요, 저희도 그렇게 여유가 있는 건 아니라서. 50만 원도 절대 적은 돈은 아니에요.
너희들 둘이 벌어서 돈 다 어디에 쓰니? 집 살 때도 우리가 1억이나 보태줬는데 니들은 고작 이것밖에 안 돼?
저희도 애 키우면서 적금 붓고 팍팍하게 살아요. 세 식구 생활비라고 해봤자 먹고 쓰는데 100만 원도 못 쓰거든요. 50만 원으로 생활하시기 부족한 건 알겠는데 저희도 그렇게까지 여유가 없다니까요.
내가 너희들 괜히 도와주자고 했나 보다. 이렇게 은혜도 모르는 것들인 줄 알았으면 1억이라는 큰 돈을 주는 것도 아니었는데. 배은망덕도 유분수지?
아, 어머님, 차라리 저희가 1억 다시 돌려드릴게요. 내일 은행 가서 대출 상담 받을 테니까 며칠만 기다려주세요.
뭐야, 내가 좀 뭐라 했다고 그걸 다시 돌려준다고? 너 그렇게 안 봤는데 진짜 무서운 애구나. 어디 며느리 무서워서 말이나 제대로 하고 살겠니?
저 어머님한테 그런 말 들을 이유 없고요. 50만 원이 너무 적어서 마음에 안 드시면 다시 돌려주세요. 빌려주셨던 돈은 대출 나오는 대로 바로 보내드릴게요.
너 그게 계산이 맞니? 1억이면 한 달에 이자가 얼만데? 3년이나 가져다 썼으면서 꼴랑 원금만 돌려주면 다야? 계산을 할 거라면 확실하게 해야지.
제가 언제 빌려달라고 했어요? 어머님이 맘대로 주신 거잖아요. 이자 받고 싶으면 저 말고 어머님 아들한테 얘기하세요. 저 그 돈 갚고 나면 앞으로 어머님 아버님한테 빚진 거 없으니까 이제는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말아주세요. 용돈도 저는 드릴 생각 없으니까 남편한테 말씀하시고요.
나 참 어처구니가 없어서. 요즘 젊은 애들은 다 너처럼 할 말 다 하고 사니? 나 때는 말이야, 시어머니가 한마디 하면 무서워서 벌벌 떨고 그랬는데.
어머님 이야기 별로 안 궁금하고요. 저 이제 일하러 가야 하니까 쓸데없이 카톡하지 말아주세요. 남편한테 이야기했더니 자기도 할 말이 없는지 저 하고 싶은 대로 하라더군요. 바로 다음날 회사에 반차 내고 은행에서 대출 상담 받았습니다. 금리가 조금 마음에 들진 않지만 어머님한테 시달리는 것보단 싸게 먹힐 것 같았어요. 남편이 보내드렸던 50만 원도 다음날 바로 돌려받았고 며칠 후 대출 승인되자마자 어머님께 1억을 바로 갚았습니다. 먼저 돈으로 갑질하려고 했던 건 어머님이었으니 이제는 시댁이 뒤집어지던 말던 신경 안 쓸 거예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